혼자 이겨내는 게 더 성취감 들고 멋있지 않을까 생각이 더 커서 한번 학원가까지 끌려가가지고 진짜 문 앞까지 간 적이 있는데 스스로 할 수 있겠다고 저를 믿고 해주셨는데 결국에는 스스로 못하고 학원을 다니게 됐구나 하면서 스스로
음.
음.
눈물을 흘렸거든요. 스스로 눈물을 흘렸거든요.
음.
아.
저에 대한 실망감도 컸고 속상했죠. 저에 대한 신뢰가 없어지는 게 가장 힘들었어요.
인터뷰 영상을 보시니까 조금 더 아들이 이해가 되세요?
네. 제가 학원을 권유하고 공부에 대해서 계속 물어볼 때마다 본인에 대해서 실망해서 엄마가 자꾸 그렇게 얘기를 하는구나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서
음. 음.
음.
되게 미안해지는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런 뜻은 아니었는데.
네.
네.
네. 사랑하고 아끼시고 어떻게든 좀 도움을 주려고 굉장히 애를 쓰시는 엄마 맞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지원 입장에서는 어, 엄마 나를 압박감을 주네, 나를 압박감을 주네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오.
맞아요.
왜냐하면 부모님들은 속마음은 모르고 너 이래서 어떡하려고 그래? 그러면서 다른 사람의 이제 예를 들면서 비교를 하죠. 또 하나는 너 부모가 너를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면서 너 뒷바라지를 해주는데 네가 이래서야 되겠니? 성적이 안 나오는 걸로 갑자기 불효자가 돼 있어.
어.
불효자. 예, 아이들이 좀 그런 걸 많이 느껴요.
선생님 얘기가 맞다.
맞아.
다 맞아.
음. 지금 말씀하신 거 다 얘기한 것 같아요, 제가.
어머, 어머, 그러셨군요.
다 얘기한 것 같아요, 제가. 아이한테.
네.
사실 알면서도 하게 되더라고요.
어.
얘도 힘들 텐데 자꾸 엄마가 이렇게 하니까 얘도 그게 더 스트레스가 배가
음.
음, 음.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는데도 하게 되더라고요.
네. 지금 지원이 같은 경우에 자기 주관이 좀 분명하죠. 네, 뚜렷하고 하는데요. 근데 한편으로 보면 이게 너무 지나치면 고집스러워진단 말이에요. 다른 사람의 조언을 받아들이는 거는 내 스스로 해낸 게 아니고 꺾였다고 생각을.
누가 저를 도와준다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과연 만족만 할까? 결국에는 스스로 못하고 학원을 다니게 됐구나 하면서 스스로 눈물을 흘렸거든요.
꺾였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이거 되게 위험한 생각이거든요.
아.
되게 위험한 생각이거든요. 예를 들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자기가 좋은 점수를 못 맞는 과목은 아예 손을 안 댄다면서요.
네.
그럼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얘는 공부를 해도 점수를 못 받는 건 너무 자존심 상해.
음.
그러니까 차라리 안 해서 점수를 못 받으면 내가 안 했기 때문에 점수를 못 받은 거야.
음.
어.
언젠가 하면 받을 수 있어라는 걸로 자존감을 유지하려 드는 거예요.
제가 지원이한테 진짜 많이 하는 말이 있는데 너는 이상한 고집이 있어, 지원아. 이런 말을 정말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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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은 그래도 수긍을 할 수 있는 부분도 너무 철벽으로다가 막아버리니까 저도 부드럽게 다가가고 얘기를 하려다가도 그냥 멈칫하고 말고 그러면 또 거기서 멈춰버리고.
음. 음.
그러니까 혼자서 저도 되게 많은 고민을 하고 아이한테 다가가는데 그거를 아예 그냥 받아들이려고 하질 않으니까, 들으려고조차 안 하니까.
음.
그래서 사실 정말 학원을 가라고 했던 것도 있어요. 거기서 그냥 선생님하고도 부딪혀보고 아이들하고도 경험을 하고 너무 혼자만 있다 보니까 그런 고집 같은 게 더 강하게 나타나지 않나.
음. 음. 음.